추석 특집 재업로드 영상입니다. 즐거운 연휴 되세요. 스타벅스 돌발 상황들. 스타벅스는 워낙 유명하고 지점이 많은 만큼 많은 일들이 벌어지는데요. 이렇게 밑도 끝도 없는 진상들도 있고요. 근데 진짜 정신 나간 사람이네. 최근 논란된 짤도 있는데 아무리 봐도 하의를 안 입은 것 같죠? 저런 것도 민폐의 일종이라면 일종인 것 같네요. 손님들만 저러는 건 아닙니다.
I did. Oh, thank. Oh, do you have a napkin by chance?
커피를 차로 가져다 주는데 아이고 손에 크림이 묻었네요. 잠깐만, 너 이 새끼 온리팬스 하지?
Um, thank you.
왜 빤스만 입고 있음?
내가 이래서 스벅 대신 내가 감.
잼민이 속이기. 엄마가 잼민이를 속이려고 하는데 샤워 부스 안에 들어가면 방음이 되는 것처럼 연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고는 아이가 들어가게 되는데 저러고 진짜 소리 지르면 몰카 끝입니다.
A ver si suena, ¿eh?
응, 안 속아. 하트 꾹. 릴스를 보다가 이쁜 여자를 보고 하트를 누르는데 급 취소하고 분노. 소개팅하기 전 필수 작업.
나는 맞선 보러 나갈 때 꼭 자위를 하고 나가. 왠지 알아? 자위를 하고 나면 냉정한 눈으로 여자를 볼 수 있거든. 여자 매력의 절반은 속임수라는 말 들어봤지? 외모에 속으면 안 되지. 특히 화장빨에 속아 넘어가면 인생이 피곤해져.
맞는 말이면 개추. 다이슨 청소기 사용법. 최근에 나온 다이슨 모델을 사용하는 올바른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냥 보통 청소기를 돌리듯이 해도 되지만 제대로 된 방법은 따로 있다고 합니다. 바로 불을 끄는 건데요. 불을 꺼버리고 청소기 자체 조명으로만 보고 돌리면 환했을 때 안 보였던 먼지들이 오히려 더 눈에 잘 들어옵니다. 영상으로 보니까 확실히 이 방법이 꼼꼼하게 하긴 더 좋아 보이긴 하네요. 모기한테 점령당함. 어느 지역인지는 모르겠지만 텐트 밖이 난리가 났는데요. 모기 수천 마리가 한 텐트를 둘러싸고 붙어있는데 소리조차도 공포입니다. 안에는 강아지와 같이 있는 텐트 주인이 있는데 완전히 고립됐네요, 진짜. 지퍼를 조금이라도 여는 순간 위험한데 집은 잘 갔을까요?
와, 저거 캔 나옴.
다행히 안 들어오긴 하네.
뱃살 취향. 여러분들은 여자 뱃살 좋아하시나요? 어느 정도의 귀여운 뱃살은 복근보다 더 좋은 것 같네요. 입 짧은 아기 카페.
밥 안 먹는 아이 모임 이란 카페가 있음. 잘 먹은 메뉴 레시피를 엄청 자세하게 써두심. 무슨 기계로 했나까지. 약간 눈물과 동시에 가끔 방문해서 cheer up 해드리고 싶음.
글 제목만 봐도 심정이 너무 느껴지네요.